표고버섯과 두부를 같이 드셔보세요. 면역력과 단백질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표고버섯과 두부를 함께 찌개로 끓여서 먹거나 표고버섯 볶음에 두부를 넣어서 드시면 면역 강화와 근육 합성이 크게 증가합니다. 표고버섯의 베타글루칸과 렌티난이 두부의 대두 단백질과 만나면 면역세포를 잘 활성화시키고 항체 생성을 향상시켜줍니다. 여기에 마늘이나 대파를 추가하면 항균 효과가 더해져 면역 방어력이 훨씬 상승하는 좋은 시너지가 나타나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 특히 표고버섯의 에르고스테롤이 두부의 이소플라본과 결합하면 자연살해세포의 활동을 잘 강화시켜 암세포 제거 능력을 향상시키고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증가시켜줍니다. 두부의 완전 단백질이 표고버섯의 아미노산과 만나면 근육, 단백질 합성을 향상하면서도 면역글로불린 생성을 촉진하여 체력과 면역력을 동시에 강화시켜줍니다. 저녁 식사로 드시면 밤사이 면역 재생과 근육 회복이 좋아지고 표고버섯의 깊은 감칠맛과 두부의 부드러움이 어우러져 건강하면서도 든든한 한 끼 식사가 완성됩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나 노인, 암 치료 중인 환자, 스트레스로 면역력이 떨어진 직장인들에게 면역 보조제 없이도 자연스러운 면역력 강화를 가능하게 해주는 좋은 면역 강화 조합이에요. 일주일에 네, 다섯 회씩 꾸준히 드시면 두 주 만에 감기에 걸리지 않는 강한 면역력을 갖게 되고 한 달 후에는 혈액 검사에서도 면역 지표가 크게 개선되며 근육량까지 증가하는 변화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이 방법 하나로 당신의 면역력이 좋아질 거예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